이른 아침, 아이들을 깨우는 일로 기숙사의 하루가 시작된다. 사감 선생님의 한마디에 금방 자리를 털고 일어난 아이들. 어려서부터 기숙사 생활에 익숙해 있다 보니 어른들의 도움 없이도 씻고 학교 갈 준비를 척척 해낸다. 그래도 아직은 모든 게 서툰 어린아이들. 선생님의 잔소리는 피할 길이 없다.
야, 옷을 그렇게 많이 두면 어떡해. 어, 수건에 냄새 나잖아. 여기다 말려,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끝나면은 여기다 걸어, 여기. 처음에는 수화를 잘 못했어요. 근데 <laughs> 생활하다 보니까 의사소통도 해야 되고 또 학생들이랑도 또 의사소통 하려면은 자연스럽게, 예. 왜 저희가 뭐 영어 배우듯이 영어 쓰면 쓰면 늘잖아요. 그것도 수화, 수화도 쓰고 또 이제 모르는 건 또 저도 학생들한테 물어보거나 또 같이 일하시는 선생님한테 여쭤보면은 알려주니까는 더 그러니까 흡수, 그 이해하고 흡수하는 능력이 빨라지죠.
기숙사에서 일하는 직원들 중에도 농아인들이 많다. 이곳에서 수화는 기본인 셈이다.
음. 음. 의사소통하는.
수업 시간, 교실에서도 아이들은 선생님의 손짓에 주목한다.
이번 시간에는 어, 친구들에게 나를 한번 소개해.
초등부 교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숙제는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는 일이다.
어, 내 꿈 뭐가 되고 싶은지, 나중에 어른 되었을 때 내가 뭐 되고 싶은지, 무슨 일, 무슨 일 하고 싶은지 적어보는 거예요.
이야기
이야기? 쉬는 시간에 친구들하고 노는 거 아니면 점심시간에 있을 것 같은데.
아이들이 수화와 다른 글자의 세계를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필요하다.
없어? 한수 집 어디죠?
듣고 말하는데 제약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그거는 네, 사실이에요. 막 설명하고 얘가 듣는 부분도 어느 정도 시청각이 잘, 이- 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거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백을 주려고 해도 얘가 받아들이는 건 오십밖에 못 받아들이는 그런 제약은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나는 무엇일까요? 자, 매일 본대.
왜 나를 봐요?
응. 이게 뭐야? 연예인? 아닌데. 교실에 있어요. 어, 바늘이 바늘이 세 개 있어. 어?
단수, 단수.
단추에 바늘 있어?
끝났어요.
단추에 바늘 있어요? 이건 진짜 맞춰야 돼. <laughs> 그래, 뭐예요?
농학교에서 교사가 수화로 교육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른다. 하지만 불과 십여 년 전만 해도 농학교에 수화를 할 줄 아는 교사가 거의 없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농학교에서 수화를 못한다라는 선생님들이 물론 완벽한 수화를 구사할 수는 없지만은 그렇게까지 솔직히 심각한지는 몰랐어요. 참 학생들이 답답했겠구나.
어릴 때부터 저희 형제들은 이 어린 양들을 가엽게 여기라는
농학교에서 벌어진 인권 침해 현실을 충격적으로 묘사해 주목을 받았던 영화 도가니.
정숙하세요.
이 재판은 청각장애인과 관련된 재판입니다.
영화 도가니가 몰고 온 후폭풍은 무서운 속도로
수화통역사를 배치해 주십시오.
퇴장을 명령합니다.
현실을 바꾸기 시작했다. 농학교 교사가 왜 수화를 못하느냐는 비난에 교사들도 할 말은 많다. 특수학교를 졸업한다고 해서 모두 수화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이다.
요리 방법 이렇게 있거든요. 요리 방법이 형편없다 이 소리일까요?
하지만 에바다 학교 교사들이 수화를 배우겠다고 나선 것은 모두 아이들을 위해서였다.
사다 보니까 돈이 다 바닥이 나니까.
외국어예요. 이게 수화가 우리에게는. 그러니까 끊임없이 그렇게 이렇게 숙달을 하고 공부를 하고 배워야 돼요. 그게 이제 우리 뭐 영어나 다른 외국어도 그렇잖아요. 보면은 우리가 딱 한 가지 그 단어의 뜻만 외우면 오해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우리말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다양한 뜻으로 쓰이는 게 우리가 의식을 못해서 그런 거지.
한때 비리재단 문제로 언론에 오르내렸던 에바다 학교가 교사와 학생들의 노력으로 정상화가 된 후 학교의 이름을 새롭게 알리기 시작한 건 탁구였다.
에바다 탁구부에는 장애인 대회뿐만 아니라 일반 학교 전국대회에서도 당당히 결승전에 진출하여 준우승을 차지하는 등 만만치 않은 실력파들이 모여있다. 에바다 탁구부를 이끌고 있는 이경훈 씨는 이 학교 출신 탁구 선수로 지금은 체육교사로 발령받아 일하고 있다. 공이 움직이는 소리에 빠르게 반응해야 하는 것이 탁구. 농아인이 탁구 선수가 되기엔 넘어야 할 벽이 만만찮다. 그 어려움을 딛고 탁구 선수로 활동했던 이경훈 선생의 조언은 이제 막 탁구를 시작한 어린 제자들에겐 가장 든든한 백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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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처음에 학교 때 어릴 때 운동 선수가 꿈이었어요. 어, 이 학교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탁구를 오 학년 탁구를 시작해서 배우기 시작해서 계속 연습하고 뭐 중학교 이 학년 에바다 학교에 전학 오고 어, 그래서 연습을 하고 그때부터 어, 집중으로 연습을 하고 어, 교장 선생님이 하고 만나서 얘기하고 나서 아, 선생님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셔가지고 관심이 확실히 그때부터 꿈이 됐습니다.
경훈 씨가 처음 탁구를 배울 땐 코치 중에 농아인은 없었다. 간단한 의사소통은 됐지만 세밀한 기술들은 모두 눈치껏 배워야 했다. 요즘 경훈 씨가 가장 공을 들이고 있는 세우기는 적어도 자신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하고 싶지 않다. 구십삼 년 에바다 학교에 처음 탁구부를 만든 권호일 교장.
경훈 씨가 탁구와 만날 수 있었던 건 권오일 선생님 덕분이었다.
그래서 그때 중학교 일 학년이고 재미있었는 게 이 그 섬에 어장을 하는 그 당시 스물아홉 살 청년 두 명이 있었는데 둘 다 탁구를 잘 쳐요. 그래서 밤 되면 이게 여기가 탁구실이었는데 탁구 내기하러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면은 뭐 다른 이래 음료수는 이거 사기로 하고 우리가 이기면 그 어장을 하니까 상당히 고급 고기지 않습니까? 그 생선을 몇 마리 주는 걸로 <laughs> 그렇게 해서 너무 많이 이겨버리면은 안 하려고 그러기 때문에 항상 둘이 의논해서 아슬아슬하게 <laughs> 이겨가지고 <laughs> 여기 가서 이, 그 생선을 비싼 회를 참 공짜로 많이 먹었어요.
어려서부터 운동이라면 뭐든 자신 있던 경훈 씨는 구십오 년 처음 출전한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장애인 탁구계에 혜성같이 등장했다. 일반 대회에서도 비장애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정상의 자리에 서기도 했다. 그렇게 탁구 선수로 성공한 그는 자신이 다녔던 학교로 돌아와 체육교사가 되었다. 자신과 같은 길을 걷는 후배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서다.
이런 꼬마가 이제 지금 그 성장해서 이제 학교에 교사가 돼가지고 그야말로 지금 어린 학생들한테 롤, 롤 모델이 되어 있는, 음. 지금 자기 요, 이 정도의 아이들을 지금 제자로 두고 지금 지, 지도하고 있는 거죠.
그가 탁구 선수로 활약하는 동안 늘 뒤에서 믿고 지지해준 가족이 있었다.
나,
하나뿐인 동생은 경훈 씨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다. 형보다 먼저 결혼한 동생 덕에 예쁜 조카까지 생겼다. 요즘은 조카를 보려고 자주 동생 집을 찾곤 한다. 요즘이야 편하게 만나지만 어렸을 땐 서로 대화하는 법이 없었다. 어떻게 의사소통을 해야 할지 몰랐기 때문이다.
내가 표현한 거 전달이 안 되고 본인이 표현하는 거에서 내가 또 수용이 안 되니까 답답한 거죠. 그러니까 그 답답함을 이제 그냥 답답함을 넣어서 피고 피로도가 쌓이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외면하고 회피하고 했었는데 수화를 뭐 어느 정도 알게 되면서부터 이제 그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이제 해소가 되는 거죠.
수화를 배우기 시작한 동생은 처음으로 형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다. 그렇게 말이 통하니 마음이 열렸다.
요즘은 형과 속 깊은 이야기도 나눌 수 있을 만큼 수화 실력이 늘었다. 동생 주은 씨가 직업을 사회복지사로 바꾼 것도 수화를 배우면서 달라진 변화다. 형은 그에게 또 다른 세상을 알게 해준 은인인 셈이다.
비장애인들끼리도 이 말이 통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 그 친분이 가까워지는 건 사실 말이 통하는 순간 그냥 딱 되잖아요. 저 사람이 뭘 말하려고 하는 건지 내가 조금만 관심만 가지면 해결이 되는 거죠. 조금만 관심 가지고 조금만 집중하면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경훈 씨도 이제야 동생의 마음이 조금씩 느껴진다. 사람과 사람 사이 말이 통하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는 셈이다.
아, 공을 일정하게 하면 그렇고 공을 원하는 곳에
대회를 앞두고 본격적인 훈련이 시작됐다.
공을 갖다 일정하게 잡는 연습을 기억하면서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 연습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서현이는 목표가 뭐예요? 오, 서현이 국가대표. 민음이는 국가대표 돼가지고 일 등을 하는 거. 그래, 이런 것들이 목표란 말이야. 그러면 오늘의 목표는 뭐야?
현장 코치의 설명을 빠짐없이 아이들에게 전달하느라 경훈 씨의 손짓이 더욱 바빠졌다.
오늘의 목표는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그치? 이런 걸 생각하면서 기억하면서
그렇게 경훈 씨가 긴장의 끈을 조여매고 아이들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다.
자, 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봐. 손 내리고 이렇게. 자, 그럼 오늘도 열심히 하자.
꿈은 꿈꾸는 자의 몫이기 때문이다.
알았지? 알았지?